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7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7장은 이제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드온은 이제 사사기 가운데서 아주 중요하고 또 큰 사사로 나오는 그런 중요한 사사인데요. 오늘 그런 기드온이 이제 미디안 군대를 상대로 전쟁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 바로 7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미디안 군대를 그리고 동방 군대를 상대하기 위해서 군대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제법 많은 군대가 모였어요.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32,000명이 모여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공격은 못해도 10만 명을 상대로 공격은 못해도 그리고 잘 준비된 성이나 진지에서는 수비 정도는 할 수 있는 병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제법 많이 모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이 많다 하십니다. 왜 많다 하셨을까요? 오늘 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스스로 힘으로 이 전쟁을 이기고 나서 자기들이 스스로 해낸 것이다 오해하고 또 교만해서 하나님을 떠날까 두려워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되돌려 보냅니다. 그 말에 무려 22,000명이 돌아갔어요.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 오경 가운데 전쟁할 때 하라 하신 일입니다. 두려운 사람들은 집으로 돌려보내라 라고 성경에 말씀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무려 3분의 2가 돌아갔습니다. 자, 이제 10,000명 남았어요. 10만 명하고 싸우려면 10대 1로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불가능한 일이에요. 전쟁에 아무리 능숙한 병사라도 10명의 병사와 싸워서 이길 수는 없는 일입니다. 전쟁만 하던 사람들도 아니었잖아요. 여기저기서 농사하던 사람들, 자기 일 하던 사람들을 불러 모은 게 이 10,000명인데 이 10대 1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것도 많다 하십니다. 그러면서 골짜기를 내려가서 물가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물을 먹게 하십니다. 그리고 물을 먹는 모양을 가지고 사람들을 분류하시고 그 가운데서 사람을 택하게 하시는데 오늘 6절 말씀에 어떤 사람을 택했는지 말씀하고 계세요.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네, 아멘. 여러분, 손으로 이렇게 물을 움켜서 이렇게 먹었다라는 거예요. 예, 다른 사람들은 목마르니까 무릎을 꿇고 이제 머리를 집어넣고 막 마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손으로 움켜쥐고 이렇게 물을 먹는 사람들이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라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게 아닙니다. 예, 하나님께서 왜 이 사람들을 택하셨을까요? 숫자가 적어서 택하신 겁니다. 이 사람들은 300명밖에 안 됐어요. 이 사람들이 아주 신중했거나 그래서 나중에 이 성격을 가지고 전쟁을 해나가는데 도움이 됐다, 이런 말씀이 한마디도 없어요. 그냥 300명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300명의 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10만 명하고 싸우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병사가 딸랑 300명이에요. 300명이면 이렇게 주일날 우리 모여있는 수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사람들 데리고 10만 명하고 싸우려니까 기드온도 막 무섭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런 기드온의 마음을 잘 아셨습니다. 기드온의 마음이 무너질까봐 오늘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밤중에 정찰을 가라고 하십니다. 지금 이 모든 일들은 바로 골짜기 밑에 미디안 병사들이 있는 상태로 일어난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려갔더니 오늘 미디안 병사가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13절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좀 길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기드온이 그 말을 듣고, 아, 하나님께서 이 메뚜기처럼 많은 군대이지만 우리의 손에, 나에게 주셨구나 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 약한 기드온을 막 탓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10만 명한테 300명 보내면서 믿음 없다 그러면 하나님도 약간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확신을 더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하나님께서는 증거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그 10만 명 앞에 300명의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에 서게 됩니다. 오늘 그래서 그 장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19절 20절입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가서 칼로 막 싸운 게 아니라 항아리를 들고 항아리에 이렇게 횃불을 감춰두었다가 항아리를 깨고 나팔을 막 불었어요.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이 딱 이겁니다. 300명이 이렇게 나팔을 불며 횃불을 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시기 시작합니다. 창과 칼을 든 손이 없어요. 횃불을 들고 나팔을 들었으면 칼과 창으로 싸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300명으로 10만 명을 이기게 하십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한 것이죠. 오늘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미디안 군대를 혼란스럽게 하시고 자기들끼리 싸우게 하십니다. 그리고 놀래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22절입니다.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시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 10만 군대가 갑자기 놀래서 자기들끼리 싸우더니 도망치기 시작해요. 그래서 막 도망칩니다. 온 사방으로 도망치기 시작해요. 그러자 이제 기드온은 막 사람들이 막 군대가 도망치니까 주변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 불러 모아서 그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산지에 사람을 먼저 보내서 미리 요단강가에 수로를 막으라. 강을 못 건너도록, 그리고 강 건너는 이들을 다 잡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서 두 명의 방백 둘, 미디안 방백 둘을 잡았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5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오렙을 죽인 바위의 이름을 오렙 바위라고 한 것이고 스엡을 죽인 포도주 틀을 스엡 포도주 틀이라고 한 것입니다. 자기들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 여기서 미디안을 이겼던 증거들이 여기 있다라고 이름을 붙여놓은 것이죠. 오늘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오늘 기드온의 이 승리를 통해서 기드온은 나중에 8장에서 보시겠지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추대할 만큼 큰 승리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기드온은 이 승리로 교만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 같으면 300명으로 10만을 이긴 사람이에요. 그러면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 사람이 우리를 이끌어야 우리가 잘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교만해질 수 있는 상황이지만 기드온만큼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왜요? 자기가 이 300명으로 미디안 군대를 이긴 게 아닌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음을 알았기 때문에 기드온은 이 승리의 영광에도 교만하여 넘어지지 않는 중요한 힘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그 생각, 그 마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죠. 그가 하나님이 하셨음을 직접 보았기 때문에 그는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교만하여 넘어지지 않게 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전쟁 한 번 하고 말 거 아니잖아요. 미디안 군대 끝나면 이제 평안하게 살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으시면 또 다른 이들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괴롭힐 겁니다. 즉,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이 중요한데 이때 제일 중요한 것은 교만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300명으로 10만의 군대를 무찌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고백하도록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겸손함이 오늘의 승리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사는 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전쟁을 통해서 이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또 때로는 우리 앞에 말도 안 되는 벽 같은 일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디안의 10만이다라고 하면 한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많은 군대입니다. 그런 큰 벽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할 수 없으니까 그 벽 앞에서 아둥바둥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것이 더 지혜로운 일입니다. 마음 졸이며 걱정하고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이들의 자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앞에 답답하고 우리의 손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고 또 늘 겸손히 주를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또 우리 환우들을 돌보아 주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시며 또 많은 아픔 가운데 있는 모든 교우들이 주님 은혜 가운데 회복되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수험생과 취업준비생들이 있습니다. 열심으로 준비하는 그들에게 하나님 앞길을 열어주시고 좋은 결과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앞에 늘 겸손히 주를 향하며 또 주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손이 강한 듯하지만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지금껏 살아왔던 모든 것들 다 주님께서 돌보셨고 은혜 주셨기 때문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온전히 의지함으로 주님 떠나지 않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를 누리며 또한 주님께서 또 살아가게 하시고 또 보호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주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아픔과 또 괴로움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교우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만지시며 모든 치료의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귀한 자손들 열심히 자기들의 앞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들과 또 직장을 준비하는 모든 취업 준비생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들에게 좋은 자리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또 잘 살아가며 또 주님께서 원하신 일들을 감당하는 귀한 우리 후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여 주시며 또 주님의 귀한 일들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괴로움 당하고 큰 슬픔 가운데 있는 이들을 주님 돌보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또 모든 일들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습니다. 이 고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겸손히 주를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 따라 살아감을 통해 늘 기쁨과 평안함으로 살게 하시고 또 우리를 스스로 의지하며 그래서 주님을 믿지 못해 늘 괴로움과 염려 가운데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환우들이 있사오니 환우들의 삶을 주님 회복시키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며 또 우리 모두의 아픔 가운데도 주님께서 손대어 주셔서 회복시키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수험생들과 취업준비생들 그들의 삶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앞길을 열어주시며 그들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오늘 장례를 치르는 또 유가족들이 있사오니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모든 장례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은혜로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